11절에서 14절에서 악인들이 잘 되는 걸 보고 기존의 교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하기를, 자, 11절 한번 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잠시 졸리기도 하니까 11절에서 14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에서 14절 시작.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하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아멘. 예, 여기까지만 읽겠습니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해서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다. 막 이렇게까지 하나님도 별 수 없다. 나는 경건하게 살아도 별 수 없다. 늘 하나님은 나한테 벌만 주시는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100m 달리기가 아니잖아요. 장거리입니다. 길고 짧은 것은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예요. 하박국 선지자가 1장에서 그렇게 어찌하여 하나님 이 불의함이 드러나고 의인이 어려운 일을 당합니까 하면서 2장 4절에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하나님께서 1장 말미부터 2장 초반까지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내와 함께하고 있다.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했을 때에 그렇다. 오직 의인은 하나님께서 도장 찍어주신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결국 합력하여 선을 이루심을 믿는다는 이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 3장에 보면 무화과 나무에 뭐 과실이 없고 우리의 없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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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을지라도 뭐 때문에 감사한다고요? 나는 누구 때문에? 여호와 한 분만으로도 나 감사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은 죄라고 그랬습니다. 잠언서에 악인이 형통한다고 여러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결국 하나님 앞에 마지막으로 심판을 받게 될 줄 압니다. 아삽은 그 사실을 나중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본문 17절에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간다는 것은요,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듯이 하나님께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침내 놀라운 진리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이 세상에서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세상에 최종적으로 심판하는 그날이 있다는 거예요.
저는 지난교회에서 10년 동안 목회를 하면서 잘하는 줄 알았어요. 이대로 하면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새벽에 이 말씀도 묵상하고 제가 기도하면서 느낀 것이, 나는 이대로 하나님 앞에 서면 어떻게 될 것인가 심각하게 기도하면서 나아갔습니다. 자신이 없었습니다. 나는 주님 앞에 나는 온전히 나는 모든 것을 드리지 못했다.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주어진 모든 일들, 사명들, 여러분 가진 달란트들, 이 모든 것이 아낌없이 마라톤 선수가 끝까지 42.19 달리듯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달리는 그 마음으로 달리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 18절 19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마지막 때에 악인이 황폐하게 되고 멸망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걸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이 세상에 70년, 80년, 90년 호의호식 하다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다가 나중에 진짜 영원한 우리가 돌아갈 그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에 주님 앞에 설 그 심판의 자리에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다면 뭐 하겠습니까? 그게 성공한 인생이 될 수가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게 위풍당당하던 악인들, 평생 건강하고 병도 없고 온갖 모욕적인 말로 위협하던 자들, 돈이 많아서 남을 업신여기는 자들, 하나님을 모욕하는 일에도 주저 없었던 자들, 깊은 수렁으로 갑자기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멸망의 구렁텅이로 떨어지고 말더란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의 마지막이라는 거예요. 악인은 죽는 순간 깊은 곳으로 미끄러지고 파멸로 내려가더라. 이것이 아삽이 본 악인의 최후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자와 불신자의 차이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불공평하게 보여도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분명히 선악간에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내가 어떤 위치에 있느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 어떤 것을 남에게 드러내고 있느냐, 이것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선악간에 심판하실 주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 이것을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물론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는 잠시 잠깐 행복할 수 있으나 결국은 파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그러한 것들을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예, 저희들도 내일부터 특별 새벽기도 심야까지 8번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이제 나눠드렸는데, 예, 특별 새벽기도 총진군 모두 참여하셔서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멀리하고 내 멋대로 사는 것이 행복인 줄로 착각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서 사는 것이 고리타분하는 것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축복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주변에 무엇을 가까이 하느냐, 누구와 가까이 지내느냐, 이것은 인생의 운명을 결정하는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밀접하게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반면에 사탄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것을 보고 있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 틈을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 이 사탄은 하나님과의 우리 관계 틈을 비집고 들어올 기회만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집을 지을 때 가장 신경 써야 될 부분이 무엇입니까? 물론 기초석도 있고 철골 기둥도 있지만은, 그런데 지붕에 틈이 생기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빈틈이 생기면 그 누수가 되고, 누수가 되면 건물의 내구성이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틈이 있는지 없는지 평상시에는 모르지만 비가 오면은 건물이 이제 누수가 되면 이 부풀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구성이 금방 떨어지고 건물도 감가상각이 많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물에는 틈이 생기지 않도록 방수 처리를 잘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의 사람 사이에서도 이 사단은 이간질시켜서 틈을 비집고 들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밀접한 관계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탄의 역사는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성도들 사이에 생긴 틈, 에베소서 4장 27절 말씀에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 더 하나님께 모이기를 힘쓰고 기도하기를 쉬지 말아야 되고, 또 여러분 영적인 그런 긴장을 늦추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생을 두 번, 세 번 사시는 분은 에이 뭐 이 인생 사는 거 이번에는 그냥 대강 살고 다음에 잘 살면 되지 않은데, 인생이 몇 번입니까? 딱 한 번입니다. 그것도 연세가 들면 들수록 빨리 가요, 늦게 가요?
엄청 빨리 간다 그러잖아요. 그죠? 뭐 50대는 뭐 50km로 가는데 70대는 그럼 몇 킬로 가는 거예요? 70km 더 빨리 가는 거예요. 앞으로는 더 빨리 여러분의 인생이 지나가는데 한 번밖에 없는 인생, 기회도 없어요. 아차 하는 순간 그 기회를 놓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줄기와 가지의 비유를 하셨잖아요. 그래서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것은 가지가 포도나무 줄기인 예수님께 붙어 있기만 하라는 거예요. 밀집하게 관계를 하기만 하면 열매는 저절로 맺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복이고, 아예 내가 하나님 안에, 내가 하나님이 그 안에 내가 같이 거주하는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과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한 번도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고 또 우리와 더 가까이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있는지 가까워지고 있는지, 어떤 사람은 기분에 따라서 멀어졌다 가까워졌다는 그런 반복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 때문에 멀어지고 바쁘다는 이유 때문에 멀어지고 친구 때문에 멀어지기도 합니다. 그는 바로 사탄의 전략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멀리하는 것은 여러분의 자유입니다. 어떻게 하든 여러분의 의지대로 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 이 망함은 내 영혼의 때에 영원한 멸망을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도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유혹합니다. 십자가를 지지 말라고 유혹합니다. 왜 여러분 건강하십니까? 왜 주셨겠습니까? 재물 있습니까? 왜 주셨겠습니까? 또 배운 지식이 있습니까? 왜 주셨겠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살라고 그것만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잠시 나에게 위탁한 건데 내 것인 줄 알고 그게 집착하다가 하나님 앞에 설 때 부끄럽게 서지 말아야 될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가까이 하길 원하십니다. 이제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나는 하나님과 가까이 하지 않았는데, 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는데 교회 일이 잘 되어가고 있다. 그건 크게 부끄러워야 될 일이고요. 여러분이 그 열심히 하는 그 자리에서 배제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반드시 이룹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그건 하나님과 가까이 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온전한 헌신을 다짐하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세우신 주의 종들을 통해서 계시를 주시고 명령을 통해서 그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뜻과 다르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달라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일들, 불의한 일들까지도 보여지는 그런 일들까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성도들은 일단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뒤에는 하나님의 처분을 기다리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여러분, 세상에 무거운 짐이 있어도 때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님 말씀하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쉬게 하리라. 야고보서 4장 8절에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리라. 반대로 하나님을 멀리하면 너희와 멀리하겠다는 거예요. 이제 이번 새벽기도 총진군에 참석하지 못할 분들은 눈을 감아 보십시오. 졸고 있는 몇 분은 진심이 아닌 줄 압니다. 좋으니까 참석 안 하는 의도가 아니고 졸려서 눈을 감고 있는 줄 압니다. 다 눈을 뜨고 보고 있으니까 다 참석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내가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은 이상 하나님은 늘 우리와 가까이 한다. 이 믿음을 가지시고 이제 선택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멍석을 다 깔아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내가 때로는 불의한 일이 보일지라도 끝까지 주신 사명을 다 감당하게 되면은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네 준 사명을 다 했기 때문에 나의 잔치에 참여하리라, 이 말씀을 주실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의 남은 인생 동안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함으로 더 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새벽기도 총진군 특별 새벽기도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을 결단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십자가에 그 고난의 짐을 다 짊어주셨는데 우리는 새벽기도 나오는 것을 어려워하고 힘든 것 이랬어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마음으로 새벽기도에 총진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할 때 우리 남부교회가 주님 이 지역을 변화시키고 이 민족을 변화시키고 세계를 변화시키는 믿음의 주인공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